칠십일. 중요한 사건이나 화제를 지면 종이를 통해 보여주는 것으로 일요일을 제외하고 거의 매일 발행된 것이 무엇입니까? 신문입니다. 칠십이. 국에서 비곤층을 대상으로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해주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칠십삼. 가짜 이름이나 다른 사람 이름에 아닌 오직 본인의 이름으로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금융실명제입니다. 칠십사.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노인 또는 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인보호구역으로 자야인보호구역으로 각각 그 구역 무엇입니까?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칠십오. 인류가 보존해야 할 문화 자연유산을 세계유산으로 지정하여 보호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어디입니까? 유네스코입니다. 칠십육. 임금의 언동과 정자를 기록한 책으로 국정운영에 참고할 목적으로 쓴 일기는 무엇입니까? 일성록입니다. 칠십칠. 삼국유산에 따르면 단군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역사가 오래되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는 약 몇 년 정도 질 때 그 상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세종대왕 상입니다. 칠십팔. 우리 민족이 이룬 가장 뜻깊은 일을 기념하기 위해 나라에서 법률로 정한 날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경일입니다. 칠십구. 외국인으로서 한국 국적을 가진 않아도 기간 제한 없이 한국에 머무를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영주권입니다. 팔십. 팔만대장경은 목판 인쇄물입니다. 목판보다 더 발전한 것으로 고려가 세계 최로 만든 인쇄술은 무엇입니까? 금속활자입니다. 팔십일. 국방 및 안보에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국방부입니다. 팔십이. 통일 그리고 북한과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통일부입니다. 팔십삼. 공무원 신발 교육 및 행정기관 조직 그리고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하는 부처는 무엇입니까? 행정안전부입니다. 팔십사. 우리나라의 최고 통수권자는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다. 팔십오. 주민 스스로 지역대표를 뽑는 무슨 제도라고 하나요? 지방자치단체입니다. 팔십육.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다. 팔십칠. 범죄를 예방 진압하고 치안을 유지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경찰서입니다. 팔십팔. 경제정책관 예산 세제 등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기획재정부입니다. 팔십구. 인적자원 개발 및 학교교육 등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교육부입니다. 구십. 농산 축산 식량에 관한 업무를 하는 행정부 어디입니까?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구십일. 여성 가족 아동 청소년 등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여성가족부입니다. 구십이. 환경보전 및 오염 방지 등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 어디입니까? 환경부입니다. 구십삼. 국방 및 안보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는 어디입니까? 국방부입니다. 구십사. 문화예술 및 체육관광 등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구십오. 국토개발 및 교통물 체계 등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국토교통부입니다. 구십육. 대한민국 헌법 일 조를 말해보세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구십칠. 소비자의 권익을 증진하고 소비생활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공공기관을 무엇입니까? 한국소비자원입니다. 구십팔. 국민의 인권보호와 향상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국가기관을 무엇입니까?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구십구. 국민의 고충 민원의 처리와 부패행위를 예방하는 행정기관 무엇입니까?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백. 연락사무소는 남북 간 교섭 및 연락 당국 간 회담 및 협의, 민간교류 지원, 왕래 인원 편의 보장 등의 기능을 담당한다. 그러나 북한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대북전단, 삐라, 살포에 대한 대응으로 청사를 폭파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남북공동연락사무소입니다. 백일. 보통 물건 사면 마트나 시장에 가는데 집에서 도 물건을 살 수 있는데 무엇입니까? 홈쇼핑입니다.